기억 안 나세요?
네.
저 입문할 때 저한테 팩맨 팔아먹으셨잖아요. 따봉! 네. 당시에 남이었어요. 얘가 팔아먹은. <laughs> 네.
열심히 분양했습니다. 그래서 살아남았죠, 플랜티멀. 안녕하세요, 플랜티멀입니다. 바쁘라 고마워.
어.
이번에는 이제 팩맨 개구리, 많이들 키우는 팩맨 개구리를 이제 소개를 하려고 해요. 우선 뭐 저희 매장에도 들어오고 인천 송도점 이 호점에도 들어오고 구리에 있는 삼 호점에도 이제 팩맨 개구리가 전부 다 이제 입고가 됐어요.
팩맨들이.
팩맨 개구리 하면은 컬러감이 되게 알록달록합니다. 음.
음, 다양한 색깔들이 있죠.
음, 간단하게 이제 외모만 싹 보면은 여기 이제 뭐 시뻘건 아이, 보통 저렇게 빨갛게 나오는 애들이 이제 스트로베리라고 하고, 이 친구도 되게 붉은 색깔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인기가 조금 많은 편이에요. 제일 기본종인 그린, 원래는 이제 뭐 브라운이나 이제 camo라고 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들은 아무래도 조금 갈색빛이 좀 나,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들은 아쉽게도 이번에는 입고가 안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제일 기본종이 이제 그린으로 봐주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밝은 톤, 이게 보면 이제 이 친구 사무라이 블루라고 해요.
음. 참, 아기 때는 이 색감이 잘 안 잡혀.
음. 맞아요. 애기 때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블루 색깔은 거의 없고 이제 조금 커가면서 발색이 나오는데, 발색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 개체들마다 차이는 항상 있어요. 그 오른쪽 보면은 이제 이 친구도 이제 기본종 중인 알비노 계열인데, 일반 알비노가 있고 등 뒤에 보면 이제 네 개의 붉은 점, 점이 있죠. 저거를 이제 저희는 four dot이라고 해요. 점 네 개가 남았다고 해가지고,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알비노 four dot 팩맨이라고 합니다. 뭐 다른 명으로 하면은 이제 뭐 피카츄라고, 어, 피카츄라고 하는 친구인데, 저희 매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입고가 됐고, 그래도 뭐 이미 뭐 벌써 영상 찍기 전에 절반 정도는 이미 뭐 분양이 갔어요.
피카츄.
꾸준하게 이제 처음 키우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있는 종이기 때문에 외모와 컬러를 보여드렸고, 이 친구들 이제 어디서 왔죠?
어, 이 친구들 원산지마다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 있는데, 뭐 아르헨티나에서 오는 친구도 있고, 뭐 브라질에서 오는 친구도 있고, 다양한 곳에서 오지만 오늘 이제 있는 친구들은 남미 차코지대에서 온 친구들이고, 그래서 국명으로는 차코 뿔개구리라고도 지금 불리는 친구들입니다.
근데 보통 이제 뭐 차코 뿔개구리라고 이제 다들 이렇게 부르진 않아요. 요즘에 뭐 다들 그냥 무조건 팩맨.
팩맨! 그러면 사장님, 팩맨이라는 이름이 어디서 유래됐는지 오늘 제가 가르쳐드렸잖아요.
네,
<laughs>
제 영상 찍기 전에 배웠어요.
나이가 선생님이 저보다 좀 어리다 보니까 팩맨 게임을 잘 모르시더라고요. 이 팩맨이라는 친구들은 팩맨 게임의 캐릭터가 맨날 이렇게 동그란 과자 같은 걸 이렇게 먹으면서 가는 게임, 팩맨 게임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유래된 이름이에요. 거기 캐릭터가 이렇게 약간 동그랗고 입이 크거든요. 근데 팩맨들 외형을 보면 약간 동그스름하고 입이 큰 외형을 갖고 있어서 이 친구들 팩맨이라는 이름으로 훨씬 더 유명한 친구들입니다.
정말 희한한 게 이십 년 전에도 얘네는 어쨌든 팩맨 개구리를 불렸어요.
그 게임이 이십 년 전에도 있던 고전 게임이에요.
아,
그래서 이 팩맨 개구리는 입문종으로 되게 많이 키우시는데 이 친구들 수명도 생각보다 깁니다.
음.
이 친구들 자연에서 짧게 살지만 사람이 사육하면 우리 애들 몇 살이지?
아, 저희도 이제 성체가 매장에 키우는 친구들이 이제 두 아이가 있는데, 이제 그 친구도 이제 그단 삼 년생, 사 년, 사 년생 된 것 같아요. 삼 년생, 사 년생?
어?
음.
사장님 기억 안 나세요?
네. 네.
저 입문할 때 저한테 팩맨 팔아먹으셨잖아요. 네. 이 팩맨이 얼마나 꾸준하게 인기가 있냐면 제가 입문할 당시, 그러니까 엄청 오래되진 않았어요. 그래도 저도 이제 파충류 키운 지 한 사 년, 사 년 반 정도 됐는데 당시에 남이었어요. 얘가 팔아먹은. <laughs> 네.
열심히 분양했습니다. 그래서 살아남았죠, 플랜티멀.
예, 어쨌든 저의 피, 피와 땀과 눈물로
<laughs>
내 피땀 눈물, 내 마지막 춤을.
팩맨을 저도 입문할 때도 되게 유명한 개구리였고 지금도 꾸준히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
매니아분들도 이제 뭐 당연히 많이 키우겠지만은 입문, 무조건 입문하시는 분들이 진짜 개구리 진짜 많이 키워요.
아까 이 친구들 까리. 음. 왜냐면 이 친구들 일단은 우리 크레 왜 인기 많죠?
다들 키우는 거 딱 보면은 처음에 고르는 게 곤충 말고 사료 붙임.
그쵸.
사료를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되게 중요해요.
맞아요.
근데 이제 어, 분명 이십 년 전에는 이 친구들 사료가 없었어요.
완전 관건이지.
그때는 진짜로 막 무조건 귀뚜라미랑 밀원만 먹였었는데, 저도 근데 진짜로 오 년 전, 오 년 전에 가게 오픈할 때 팩맨 막 받아서 귀뚜라미 주는데 귀뚜라미 하나도 안 먹는 거예요, 진짜로.
음.
어? 왜 개구리가 귀뚜라미를 안 먹어? 했었는데, 예, 사료 주니까 완전 신세계였어요.
<laughs> 엄청 잘 받아 먹잖아.
어, 진짜 귀뚜라미 일도 안 먹었는데 사료는 엄청 잘 받아 먹더라고요.
음.
이제 이 제품이 이제 팩맨푸드라고 하는 제품인데요. 정말로 잘 먹습니다. 만드는 법을 저희가 또 영상 찍어서 또 여기다 살짝 띄워드릴 건데, 솔직히 좋아하는 냄새는 아니에요.
약간 어분 냄새?
조금, 어, 어분에서 조금 더 비릿한, 예, 냄새만 딱 맡아도 바로 그냥 입 하는 정도로, 예, 진짜 잘 먹어요.
덥석. 팩맨이 인기 있는 이유는 이렇게 사료를 먹기 때문도 있고 우리 온도 편차에 조금 더 좀 자유로운 편이에요. 이 친구들도 보통 우리 실온 이십삼 도, 사 도에서 이십육, 칠 도까지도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개구리다 보니까 보통 양서류 하면 엄청 시원하게 키워야 되는 줄 아시잖아요. 근데 이 친구들은 비교적 우리의 실온에서 키울 수 있다 보니까 인기가 또 많은 종이기도 해요.
음. 일반 뭐 실내 온도에서 키우기 되게 좋죠.
그러면 이 친구 또 하나 또 장점이 있어요. 세팅 방법이 굉장히 간단한데 사장님 세팅 방법 한번 설명해 주세요.
네, 보통 이제 베이비 때 사육장은 뭐 작은 사육장 써도 상관이 없고 요것보다 좀 더 넓은 사육장 써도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뭐 사육장은 크게 중요하진 않고,
팩맨이 넓은 사육장을 사용하지 않고 작은 사육장도 상관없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옛날에 일반인으로 이제 팩맨을 키울 때 찾아보니까 한 자리에서 십 년도 꼼짝 않고 지나가는 먹이만 먹는 게 팩맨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친구들이 활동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작은 사육장에서 좀 청결하게 관리해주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이게 생각보다 진짜로 큰 사육장에 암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딱 보면은 진짜로 만약 여기 모서리 있었다 그러면 나중에 진짜 여기 모서리 언제 갈지 몰라요.
맞아. 진짜 안 움직여.
어쨌든 우리 뭐 성체 뭐 팩맨은 아니지만은 팩맨도 있는데 팩맨들은 물사육하는데 이제 pixie frog라고 있어요.
어. 픽시.
그 친구도 똑같이 한 자리에서만 진짜 몇 달째 있는데 참 신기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 그래서 팩맨은 너무 큰 사육장을 힘들게 들고 옮겨서 맨날 닦는 것보다는 작은 사육장에서 청결하게 키우는 게 조금 더 사육에 용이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,
음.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제일 기본 사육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만 담아 사육하는 거, 물 사육이 있는데 물 사육 같은 경우는 번거로운 게 있어요. 물을 자주 갈아야 돼요.
거의 저는 이틀? 거의 매일 이틀?
음, 아, 뭐, 뭐 하루에 한 번 아니면 못해도 이틀에 한 번씩은 무조건 물 갈아주셔야 돼요.
음.
조금 더 편한 게 이렇게 펠트지, 펠트지 아니면은 뭐 엑소테라에서 이제 저거 모스매트라고 있어요.
모스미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어, 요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현재 매장에서 간단하게 모스매트 깔아서 키우는 거를 또 사진 여기 딱 첨부도 해드릴 건데, 이제 모스매트로도 충분히 사육 가능합니다. 오히려 이제 뭔가를 깔았을 때 똥이라든가 그런 걸 뭔가 좀 빨아들여서 그런가 물을 하루 정도는 덜 갈아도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
음.
개인, 이건 뭐 개인적으로, 어, 개인적으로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frog soil, 팩맨 soil이라고 많이 해요.
개인적인. 그리고
뭐 frog soil이라고 하는데 요걸로도 바닥재 많이 깔아요. 근데 이제 요거를 깔았을 때 귀여운 게 요 틈 사이에 숨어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머리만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.
음. 바로, 바로. <laughs>
근데 그 모습이 정말 귀엽습니다. 그래서 바닥재 같은 경우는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고, 흙 사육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
음.
이제 흙 사육 같은 경우도 뭐 frog soil이랑 정말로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똑같아요, 거의. 대신 이제 뭐 흙 사육이나 frog soil 같은 경우는 물을 까는 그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바닥재는 좀 더 이제, 음, 자주 갈아주는 건 아니고 그래도 좀 오래 쓰는 것 같긴 해요.
음. 촉촉하게.
나름.
음, 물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갈아도 된다.
음, 물, 물은 아무래도 이제 자주 갈아야지만은 뭐 frog soil이나 흙 같은 경우는 뭐 자주 가는 편은 아닙니다.
음.
그래도 이제 한 번씩 이제 어쨌든 세척은 계속 해주셔야 돼요. 음.
음, 그리고 사장님이 또 빼먹으신 게 있어요. 지금 우리 물사육과 바닥재를 쓰는 사육의 가장 큰 차이점은 팩맨 같은 경우에 물사육만 하는 경우에 좀 뒷다리가 미끄러져서 뒷다리 근육이 좀 덜 발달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리고 아기 때는 좀 수영을 시켜줘서 뒷다리 근육을 발달하게 하는데, 이렇게 바닥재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뒷다리가 미끄러지지 않아서 근육 발달에 더 좋다고 합니다. 아, 알몬드. 이거 빼먹을 뻔했네. 되게 좋, 좋은 재료인데.
일반 뭐 수돗물로 사육을 해도 괜찮지만은 이제 알몬드 잎에 살짝 우린 물 정말 좋습니다.
음,
물이 좀 더럽다거나 아니 뭔가 어쨌든 사육한 게 뭔가 좀 더럽게 되면은 얘네가 이제 피부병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치료제로도 사용을 하는 편이고, 그 다음에 어쨌든 뭐 평상시에도 알몬드 잎을 좀 우려서 많이 사용한다고 하면은 이 친구한테 그만한 좋은 게 또 없겠죠.
음.
음.
음, 왜냐면 이 친구들이 피부로 호흡을 하다 보니까 피부 문제가 생기면 잘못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. 근데 이렇게 <laughs> 알몬드 잎을 우려낸 물을 사용하다 보면 이런 피부 트러블이나 피부병을 조금 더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이제 영양제를 제가 두 개를 꺼내왔어요. 팩맨 푸드로만 먹이를 줬을 때 뼈가 휘거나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근데 이제 곤충 먹이시는 분도 어쨌든 계시니까, 근데 거기서는 이제 어쨌든 무조건 칼슘제는 꼭 묻혀서 주셔야 된다.
음. 음, 음. D 플러스 D 마이너스.
D 플러스입니다.
아하. 와!
와!
비타민 같은 경우도 비슷한 맥락입니다. 이제 물에 조금 타가지고 비타민 욕이라고 하는데, 음, 영양분을 이제 피부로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매일 처음에 좋아, 좋았어요.
영양분을 피부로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.
보통 그래가지고 이제 비타민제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, 칼슘제, 칼슘제는 뭐 곤충 먹인다고 하면은 무조건, 근데 뭐 곤충 안 먹이고 뭐 팩맨 푸드로만 먹일 거다 그러면은 뭐 칼슘제는 굳이 뭐 저는 필요 없다고 봐요.
저는 하면서 비타민도 좀 섞어주기도 했어요. 먹을 거에.
음, 어, 그거 정말 괜찮습니다.
음. 왜냐면 이 친구들이 양서류다 보니까 한 번 면역이 푹 떨어져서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사실 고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걷잡을 수 없이 나빠지기 때문에 양서류는 뭐든 예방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청결, 그리고 이제 먹이로 인해서 조금 이제 면역력을 좀 높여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았어요.
정말로 근데 양서류는 최상의 컨디션으로만 되게 유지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.
음.
만약에 컨디션이 정말로 떨어지면은 얘는 갑자기 한 번에 막 완전 돌변하는 경우도 많고 하기 때문에 조금 청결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
음, 음, 음. 아, 핀셋. 우리 먹이 핀셋.
그게 왜, 그- 왜 그러냐면은 일반 쇠핀셋 보통 많이 사용하세요. 저희 어쨌든 뭐 쇠핀셋 매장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.
음.
아까 말씀드렸죠. 팩맨의 유래 하면서 막 팩맨 게임 이렇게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핀셋을 이렇게 주다 보면은 이제 세게 빡 하고 무는 경우가 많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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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얘네도 이빨이 없냐?
이빨 있어요.
잔이빨이 있어요. 그래서 핀셋을 물었을 때 이빨이 다칠 수 있어요.
음.
왜냐면 얘네가 안 놓거든.
음, 음, 맞아.
어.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해요? 기다리거나 어쨌든 뭔가 어떻게 해서든 빼주셔야 되는데, 차라리 처음부터 그냥 좀 물렁물렁한 핀셋을 쓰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빨이 다칠 일은 없겠죠.
그때 이제 상처. 이가 다치면서 더 중요한 건, 이가 다치는 거는 그냥 이빨 부러지고 마는데 구내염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구내염 오면 일단 먹이를 안 먹죠.
그냥 이제 아무래도 요 안쪽이 이제 부어버리니까 우선은 먹이를 안 먹습니다.
음.
양서류 같은 경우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항상 유지하는 게 제일 좋아요.
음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팩맨에 대해서 간단하게 사육 방법과 팩맨의 유래 등을 좀 알아봤는데, 이거 이외에도 내가 팩맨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게 있다, 또는 팩맨 키우고 있는데 이런 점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우리 어떻게 하죠?
밑에 이제 댓글로 보통 많이들 남겨주시는 편이고, 그 다음에 뭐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 계세요.
<laughs> 음.
생각보다 없을 것 같지만은 있어요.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.
음.
뭐 항상 뭐 연락 주시면은 답변이 조금 늦을 수는 있더라도 무조건 답변은 꼭 드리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
음. 편하게. 저희 팩맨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랜티멀 본점, 남양주점, 그 다음에 플랜티멀 송도점, 플랜티멀 구리점 모두 입고가 됐고, 우리 사장님들 또 한 박찬호 합니다. 말이 끊기잖아요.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해 주시고 사육 방법이라든지 케어 방법 또는 어 지금 팩맨이 이래요, 어 좀 이거 어려운 것 같아요 연락 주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, 오늘 영상 이걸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빠이!
바이.